안녕하세요. 최피디입니다. 전설의 현장을 찾아서 오늘은 해남군 현산면의 두모마을을 찾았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이 마을에 살았던 나주 임씨 부인을 기리기 위한 정려입니다. 효부이며 열녀였던 나주 임씨 부인에 관한 전설을 소개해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해남 땅 두모마을에 순덕이란 효부가 살고 있었다. 시집온 지 일 년 만에 남편이 돌림병에 걸려 세상을 떠나고 열여섯 꽃다운 나이에 청상이 된 순덕은 행상으로 생계를 꾸려가면서 앞 못 보는 시아버지를 정성껏 모셨다. 그런 어느 날 친정어머니가 위독하니 속히 다녀가라는 전가를 받고 순덕은 시아버지를 위해 세끼 밥을 지어 윗목에 차려놓고 부랴부랴 집을 나섰다. 어머니가 걱정돼 백리길을 쉬지 않고 걸어 친정에 당도하고 보니 위독하다던 어머니는 멀쩡하기만 했다. 어리둥절한 순덕을 보며 부친이 무겁게 입을 열었다.
네가 정상이 된 것도 모자라 행상까지 한다니. 더 이상 너를 그곳에 방치해둘 수 없어 내가 불렀다.
걱정을 끼쳐드려 죄송하오나 다시는 그런 일로 저를 부르지 말아주십시오.
아이고 이거사, 자식이 그 고생을 하는데 보고만 있으란 말이냐? 내 마땅한 신랑감을 찾아 신방을 차려두었으니 오늘 밤 당장 합방을 하고 새 출발을 하도록 해라.
아버님, 그게 무슨...
얘야, 그 아랫마을 만수 그 사람이 글쎄 아직도 널 잊지 못하고 있다지 뭐냐. 마침 상처를 했다기에 운을 떠보았더니 글쎄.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저더러 눈먼 시아버지를 버려두고 팔자를 고치라는 말씀이세요?
아유, 널 위해서 어렵게 성사시킨 일이니 두 눈 딱 감고 아버지가 시키는 대로 해라.
그럴 수는 없습니다.
감히 이 애비 말을 거역할 셈이냐? 오늘 밤 합방을 하기 전에는 이 집에서 한 발자국도 벗어날 생각을 하지 마라.
아버님! 그날 밤 부친의 강압에 의해 순덕은 어쩔 수 없이 신방에 들 수밖에 없었다. 신랑은 총각 때부터 순덕을 마음에 두고 쫓아다니던 아랫마을 청년이었다.
당신을 향한 내 마음은 총각 때나 지금이나 한결같소. 이렇게 다시 만났으니 하늘의 복이라고 생각하오. 아, 앞으로 마음고생은 절대로 시키지 않겠소. 믿어주시오.
만수의 말엔 진심이 서려 있었다. 그러나 눈먼 시아버지를 버려두고 어찌 개가를 한단 말인가. 순덕은 마음을 도사려 먹었다. 지금 시댁엔 앞을 못 보시는 시아버지께서 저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제가 떠나면 그분은 곧 돌아가실 수밖에는 없겠죠.
당신의 인생도 생각을 해야죠.
제 팔자 고치자고 그런 분을 버린다면 하늘이 용서하지 않을 겁니다. 제발 절 이대로 보내주세요. 긴 침묵이 흘렀다. 만수는 순덕의 마음을 더 이상 붙잡아둘 수 없음을 깨닫고 부친 몰래 그녀를 보내주었다. 순덕은 밤길을 달리고 또 달렸다. 부친의 하명을 받은 하인들이 횃불을 들고 뒤쫓아오고 있었다. 추적을 피하기 위해 사람이 잘 다니지 않는 산길로 들어섰던 순덕은 앞을 가로막는 검은 물체를 보았다. 송아지만한 호랑이가 아가리를 벌리고 다가오고 있었다. 절체절명의 순간이었다. 순덕은 호랑이에게 호소했다. 호랑아, 내가 죽는 건 두렵지 않으나 다만 병든 시아버지가 계시니 하직 인사를 올리고 밥 한 마를 차려드려 열흘이나마 연명하실 수 있게 해다오. 네가 해남 우리 집까지 데려다주면 그 일을 마친 후에 내가 곧장 네 입속으로 들어가마. 호랑이는 순덕의 말을 알아들었는지 몸을 낮추며 등을 내밀었다. 그녀가 등에 올라타자 호랑이는 바람같이 달려갔다. 이윽고 집에 도착한 순덕은 밥 한 마를 지어 큰 그릇에 담아놓고 시아버지께 마지막 진지상을 올린 후 하직 인사를 드렸다.
전후 사정을 알게 된 시아버지는 통곡을 하면서 며느리를 말렸다.
아가, 네가 죽으면 나는 어찌 살란 말이냐. 속히 마을 사람들을 불러 호랑이를 쫓아내야지. 어쩌자고 호랑이 입속에 스스로 목숨을 던진단 말이냐.
아버님, 산에 있을 땐 호랑이가 주인이고 집에 돌아와서는 사람이 주인입니다. 호랑이는 의리로 제 부탁을 들어줬는데 제가 거짓말로 호랑이를 쫓아낸다면 인두권만 썼지 어찌 사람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짐승만도 못한 인간이 산들 또 무엇을 하겠습니까? 말을 마친 순덕은 방문을 열고 자, 나를 잡아먹어라 하며 호랑이에게로 다가갔다. 호랑이는 고개를 좌우로 흔들더니 순덕의 옷구름을 물고 가만히 잡아당겼다. 아, 내 저고리를 증표로 달라는 말이냐? 호랑이는 고개를 끄덕였다. 순덕이 저고리를 벗어 목에 둘러주자 호랑이는 만족한 듯 어슬렁 어슬렁 삽짝 밖을 나서더니 이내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날이 밝자 해남 읍내에 파둔 함정에 저고리를 걸친 호랑이가 들어앉아 있다는 소문으로 온 마을이 떠들썩했다. 순덕이 급히 읍내로 달려가 보니 그녀를 도와준 호랑이가 함정에 빠져 울부짖고 있었다. 태수가 나와서 활과 창을 든 나졸들에게 호랑이를 도살하라는 명령을 내리려는 순간이었다. 순덕은 태수에게 달려가 전후 사정을 아뢰고 선처를 호소했다. 태수님, 이 호랑이는 사람보다 더 의로우니 부디 호랑이를 놓아주어 그 의로움에 보답하게 해주소서. 순덕의 말에 감동한 태수는
호랑이의 의로움이 아니라 너의 지극한 정성에 감동했도다. 호랑이를 놓아주어 네 정절과 효성을 표상하겠노라.
그러자 나졸들이 나서서 호랑이를 함정에서 풀어주는 즉시 사람을 해칠 것이라며 반대를 하고 나섰다. 사람들이 모두 피하면 그때 제가 직접 호랑이를 놓아줄 것입니다. 순덕의 말을 듣고 태수는 나졸들을 데리고 현장을 떠났다. 함정에서 울부짖고 있던 호랑이는 그녀를 보자 조용해졌다. 순덕은 호랑이를 데리고 나와 조용히 타일렀다.
너는 오늘 관가의 두터운 은혜를 입었으니 더 이상 사람을 해치지 말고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서 사슴이나 멧돼지를 잡아먹고 살거라. 또다시 마을에 나타나면 사람들이 반드시 널 죽일 게야. 호랑이는 꿇어앉아 절하는 듯 고개를 숙였다. 그리고는 차마 발길이 떨어지지 않는 듯 몇 번이고 뒤를 돌아보더니 바람처럼 달려갔다. 그 뒤로 해남고을에는 호환이 사라졌다고 하며 조정에서는 나주임씨 순덕의 정절과 효행을 기려 정려문을 세워주었다.